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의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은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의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맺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네, 오늘은 레위기 11장과 로마서 6장의 말씀을 통해서 거룩함에 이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올해 우리 교회는 복음 안에 성장하는 한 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난 세 주간에 걸쳐서 우리의 믿음과 사랑과 진리가 성장해야 함을 함께 나누었고요. 오늘은 네 번째로 우리의 거룩함이 더욱 성장하는 한 해가 되어야 함을 말씀으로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믿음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선물이지요. 우리의 의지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저와 여러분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믿음을 선물로 주셨고, 그리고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받아들이고 또 우리의 입으로 시인하고 그리고 결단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또 우리의 신앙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지요. 그 모습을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인된 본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 때문에 그 죄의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으로 감추어진 것입니다. 그것을 덧입혀졌다고 하고 교회 안에서 우리는 그것을 거듭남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지요. 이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은 우리가 그저 의로워졌다는 것, 우리의 모든 죄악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리워지고 덮여졌다는 것, 거기에 만족해서는 안 되는 거지요. 그 모습이 삶으로 나타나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거룩의 삶입니다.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구약에 많이 그 단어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거룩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성화의 삶, 거룩하게 되는 삶, 이런 말로 표현하기도 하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이 정말 믿음의 사람이구나 라는 것이 나타나는 것, 그것은 저와 여러분이 거룩의 삶을 살아가는 것으로 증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거룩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에게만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게만, 그리고 하나님과 관련되어질 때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거룩입니다. 저와 여러분과 같은 인간, 이 세상의 모든 창조물들은 거룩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레위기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선언이에요. 하나님에게만 해당되는 그 거룩이 오늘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되어졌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거룩한 삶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거룩의 뜻 잘 알고 계시지요? 구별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과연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구별되었는가? 그래서 오늘 우리가 거룩함에 이르라, 우리의 거룩함이 성장해야 한다 말을 하지만 우리 안에 정말 세상과 세상 사람들과 다른 모습이 있는가?
그 모습을 발견하고 또한 앞으로 우리의 삶이 세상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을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분명해요. 첫 번째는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렀어요. 믿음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의롭게 여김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의로운 사람처럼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세속적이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기준보다 더 바르게 살아야 한다? 그것 이상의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 예수님의 생명을 입은 사람처럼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예수 안 믿는 사람과는 반드시 다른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자의 삶의 모습들이 나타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때문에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 종말이 있고 그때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모두 그 심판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분명히 주님께서는 확인하실 거예요. 그리고 물으실지 모릅니다. 너는 정말 거룩한 삶을 살았느냐? 성도답게 살았느냐? 그때 저와 여러분이 과연 어떠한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주님 다시 오심을 분명히 믿고 또 그때를 준비하며 거룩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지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거룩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이니 너희도 거룩해야 한다. 여러분, 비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하신 말씀일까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세요. 거룩한 하나님을 믿는 너희라면 너희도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야 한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것 아닙니다. 우리에게 단순한 권면이 아니에요. 명령입니다. 이 명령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죄를 버리시고 죄의 자리에서 떠나 거룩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거룩한 삶, 구별된 삶, 성도의 삶, 예수님을 믿는 자의 삶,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삶, 그것은 한마디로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거룩하지 않지요. 하나같이 이 세상에는 많은 문제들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엄밀하게 얘기하면 세상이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이 문제입니다. 사람이 문제이기 때문에 세상은 뒤틀리고 세상에 많은 어려움들이 생기니죠. 근데 그 가운데 가장 큰 책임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요. 이 세상 가운데 구별됨으로 부름받은, 그래서 성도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고 명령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 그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이 세상이 신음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깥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을 바라보며 내가 정말 거룩함에 이르고 있는가. 우리는 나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말씀을 읽었어요. 로마서 6장 19절의 말씀입니다. 너희의 육신이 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드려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하나님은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 되라 말씀하셨고, 바울 사도는 이것을 로마서의 말씀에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강조하며 권면하기를 거룩함에 이르라. 조금 더 거룩해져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원래는 저와 여러분이 부정과 불법에 이른 죄인된 삶이었다는 거죠. 맞지요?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기 전에는 저와 여러분은 본질상 진노의 자식들이었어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죄 때문에 영원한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잖아요. 예수님 때문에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방향을 돌이켜 하나님 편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거룩함에 이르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갑니까? 오늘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너희의 육신이 약함으로, 여러분 여기에 약하다라고 하는 것은 체력이 딸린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병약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힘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기에 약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는 의를 이룰 수 없다. 우리 스스로는 거룩에 도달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맞지요? 우리가 무슨 노력을 한들 하나님의 거룩함에 이르를 수 있겠어요? 우리가 무엇을 한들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 사도는 믿음을 강조한 것이고 믿음을 통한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육신이 약하다는 것을 어떻게 활용합니까? 안타깝게도 죄를 짓고 나면 늘 하는 얘기가 주님, 저는 이렇게 약한 존재입니다. 주님 아시지요? 제 마음은 원인데 제 삶이 그렇게 살지를 못했습니다. 핑계대는 것에 우리의 육신이 약하다는 것을 교묘하게 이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주일 예배 자리에 나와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며 회개하지요. 그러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하는 얘기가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살기를 원했지만 제 육신이 연약하여 그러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죄악된 모습에 정당성을 부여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약한 존재라는 것이 핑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우리의 약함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걸 아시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거룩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연약한 인간이 강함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연약함이라고 하는 것을 죄를 짓는 것에 핑계로 삼는 것이 아니라 죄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죄가 무엇인가를 아는 것에 관심을 가진 것이 아니라 죄를 지은 것에만 급급하여 그저 용서를 구하면 되겠지라고 하는 안일한 생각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정말 그 죄가 얼마나 우리를 멸망의 길로 인도하고 있는가를 분명하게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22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거룩하게 됨의 열매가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야 하겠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거룩이라고 하는 말 구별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써야 할 목적이 분명히 있다는 뜻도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특별한 일에 사용하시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별되어진 삶이에요. 그 열매가 보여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이 세상으로부터 지탄받고 인정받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이 거룩의 능력을 상실했기 때문이에요. 구별되질 않아요. 성도가 사용되어질 그곳에 거룩한 성도가 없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부족하지만 그 자리를 채우고 그 목적에 합당하게 사용되어지는 거룩한 성도들로 세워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거룩하게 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처럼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졸업예배라 우리 교회 학교 학생들도 다 위에 나와 있는데 우리 학생들도 오늘 말씀을 잘 들으세요. 우리 어린이들, 청소년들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일까? 내가 어떻게 하면 정말 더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로, 청년들로, 청소년들로 자라갈 수 있을까? 오늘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첫 번째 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생각이 달라져야 됩니다. 하루에도 수만 가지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살기 마련이에요. 여러분의 생각 가운데 과연 하나님을 얼마나 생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생각 가운데 내가 성도인데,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데, 내가 교회에 그래도 다니는 사람인데 어떻게 다른 삶을 살까 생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생각의 훈련을 하십시오. 두 번째, 말이 달라져야 합니다. 성경은 말의 권세에 관하여 이야기합니다. 말은 그냥 말이 아니에요. 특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말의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은 말이 깨끗해야 합니다. 거짓이 없어야 돼요. 거룩해야 합니다. 말이 더러우면 더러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말이 경박하면 경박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말이 선하고 은혜스러운 말이 되시길 바랍니다. 교회 학교 어린이들도 마찬가지예요. 함부로 아무런 말이나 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물질을 바르게 쓰십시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물질을 허락하신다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청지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절대로 물질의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분들이 노력해서 물질을 거두어 드리는 것 맞지요. 그러나 주인은 절대 아닙니다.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관리할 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관리해야 하는 거지요. 거룩한 곳에 여러분의 물질을 사용하십시오. 죄 짓는 곳에 물질 사용하지 마십시오. 영적인 일에 물질을 사용하십시오. 그것이 성도다운 생활입니다. 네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거룩하려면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겠지요. 성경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거룩하게 살 수 있는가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 구약의 레위기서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인생의 세세한 부분까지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씀해주고 있잖아요. 성경의 모든 내용들이 이 땅 가운데 성도로서 구별된 거룩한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쓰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진실해야 합니다. 거짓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죠. 때로는 여러분들에게 불리할지라도 진실하십시오. 책임질 수 없는 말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행여나 실수하거나 책임질 수 없은 일이 발생했을 때라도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핑계 대지 마십시오. 함부로 주님의 뜻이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거짓을 버리고 진실되게 행하는 것, 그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섯 번째, 제가 몇 번 강조하는 것인데 우리 안에 있는 분노와 화를 관리하십시오.
우리가 믿음의 길을 잘 가다가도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이 타인에 대한 분노와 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분노와 화가 내 안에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옛 사람의 품성과 쓴뿌리가 아주 원초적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성품과 인격을 고친다는 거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러나 화가 날 때마다 주님을 기억하시고 분노가 차오를 때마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다스리십시오. 해가 지도록 그 분을 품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물론 오늘날 우리의 주변에 우리를 화나게 하고 분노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히려 연단의 기회가 되어 우리 스스로의 화를 다스려 그것이 거룩의 삶으로 나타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길 뭐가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 밖에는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백마디 말로 전도하는 것보다 한 번의 거룩한 삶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온전히 증언하는 삶이 될 수가 있습니다. 레위기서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45절 말씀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함을 나타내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서 하나님의 땅까지 이르게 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죄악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삶을 불의와 세상 가운데 던져놓을 수밖에 없었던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께서 성도의 자리에까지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면 거룩한 존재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거룩함을 애쓰기 때문에 거룩을 이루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미 저와 여러분을 거룩한 존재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나 결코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지킨다는 것, 신앙의 길을 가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요.
거룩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생각을 구별하십시오. 말을 구별하십시오. 여러분의 물질을 구별하십시오. 시간도 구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왜 안식일을 구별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시간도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언제나 깨끗하고 정직하고 신실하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의 모습, 그 거룩의 모습이 올 한 해 더 많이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사람으로의 삶을 노력함으로 저와 여러분이 더욱 복음 안에 성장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저희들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